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면파고다 박씨토익에서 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CLEO최 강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why의 두 번째 시간, 지난 시간에는 why의 답으로 올 수 있는 것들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오늘은 소거하는 방법. 자, 일단 명사만 사용하실 수는 없어요. 명사가 답이 될 경우에는 because of를 같이 쓰셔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동사로 시작하잖아요. To get a job 이라고 하면 직장을 가지려고 라고 해서 이유가 될 수 있지만 get a job 하면 직장 가져. 명령문이 되는 거예요. 예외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왜냐하면 어, 확인 좀 해봐. 왜 그래? 네, 확인할 네가 확인해봐. 라는 경우에는 이거는 모르겠다는 답으로 나온 거지 이게 why 답으로 나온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건 예외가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전치사로 시작할 수 있다 없다? 없습니다. 그래서 at, of 뭐 이런 것들 있죠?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답으로 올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어, because의 의미를 가지는 for, since, so는 why의 답으로 올 수 있다는 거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